안녕하세요, 빛나입니다. 아직 위스키를 마시기에도 너무 버겁지만 최근에 몇 가지 꼬냑을 마셔봤는데 위스키와는 또 다른 매력이 좋아서 술은 편식하지 않는다라는 느낌으로다가 여러 가지 시도를 해보고 있어요. 꼬냑 리뷰를 요청해주신 구독자분도 계셨고 제가 워낙 꼬냑을 안 마시다 보니까 학교 다닐 때 배웠던 개념들도 가물가물해서 저도 공부를 할 겸 오늘은 꼬냑 속성과외와 함께 입문하기 좋은 꼬냑 레미마틴 VSOP 리뷰를 준비해봤습니다. 오늘 이 영상 하나만으로도 꼬냑에 대한 이해 개괄적으로 하실 수 있도록 제가 꼼꼼하게 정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꼬냑을 이해하려고 하면 먼저 브랜디가 무엇인지 알아야 돼요. 브랜디는 과일을 증류한 스피릿입니다. 어떤 과일이든 베이스가 될 수 있고 또 베이스의 원료에 따라서 독특한 풍미와 개성이 입혀지게 돼요. 브랜디의 주요 생산 지역은 프랑스를 비롯한 유럽 지역, 남아프리카 공화국, 남미 등 다양한 곳에서 생산이 됩니다. 숙성이 되기 전 색이 없는 맑은 상태의 브랜디를 eau-de-vie라고 하고요. 브랜디 중에서 프랑스 꼬냑 지역에서 생산되는 브랜디를 꼬냑이라고 불러요. 샹파뉴 지역에서 생산되는 스파클링 와인만 샴페인이라고 부를 수 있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terroir라는 단어 와인 마실 때 많이들 들어보셨죠? 포도가 자라고 와인이 만들어지는 자연 환경, 그리고 이 자연 환경이 만들어내는 와인의 독특한 풍미를 뜻하는 단어입니다. 위스키 업계에서는 이 terroir의 영향에 대한 의견이 조금 분분하긴 하지만 와인에서는 아주 아주 중요한 개념이에요. 꼬냑도 와인을 증류시켜서 만든 스피릿인 만큼 terroir가 매우 중요합니다. 꼬냑 지역은 계단식 농지라서 포도나무가 자라기 좋은 환경 조건인데요. 꼬냑 지역에서 자란 포도로 만들어진 꼬냑은 특유의 훌륭한 풍미를 띠게 됩니다. 프랑스에서는 이런 자국의 유산을 보호하기 위해서 일찌감치 법률을 마련했어요. 1909년에 꼬냑 지역은 꼬냑 생산을 위해 지리적으로 지역을 구분하는 경계 지역으로 설정이 되었고요. 1936년부터 AOC, 원산지 통제 명칭 규율이 적용됐습니다. 1938년에는 경계 지역 내에 꼬냑 생산 지역을 6개의 크리로 구분했고요. 이는 현재까지도 이어져 오고 있습니다. 꼬냑을 만들 때는 와인을 구리 소재의 알렘빅 증류기에 뒀고 두 차례 증류를 시켜서 알코올 함량을 높인 뒤에 cask에 숙성을 하게 되는데요. 17세기 초까지만 해도 한 번만 증류를 했다고 해요. 근데 이제 17세기 이후부터 두 번 증류를 하게 됐습니다. 이 두 번 증류에는 재미있는 일화가 있는데요. 꼬냑 지역의 세공작 영주 슈발리에라는 사람이 있었는데 하루는 사탄이 꿈에 나타나서 자신의 영혼을 뽑아내기 위해서 한 번도 아니고 두 번이나 자신을 삶으려고 하는 악몽을 꿨다고 합니다. 근데 이 사람이 꿈에서 깨어났을 때 아, eau-de-vie를 두 번 증류를 해서 eau-de-vie의 영혼을 추출해내보자 라는 생각을 떠올렸다고 하고 그때부터 꼬냑은 두 번 증류를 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예전에는 배에 실어서 꼬냑을 운송시켰는데 오랜 기간 운송을 시키기 위해서 리무쟁 숲에서 난 나무로 만든 cask에다가 담아뒀더니 숙성이 되면서 맛이 향상되는 것을 발견하게 되어서 숙성을 하게 되었고 최초의 꼬냑 하우스는 1643년에 설립이 되었습니다.
법에 따라서 꼬냑은 2년 이상 cask에 숙성을 시켜야 되고요. 꼬냑 제조의 과정을 총괄하는 cellar master는 숙성 기간과 생산 지역이 다른 꼬냑을 블렌딩을 해서 더욱더 복합적인 맛을 내는 꼬냑을 만들어내고, 꼬냑도 위스키와 마찬가지로 가장 어린 원액을 기준으로 숙성 기간을 표기하게 되어 있습니다. 꼬냑의 6군데 크뤼는 최고의 생산지라고 꼽히는 그랑 상파뉴, 뿌띠 상파뉴가 있고요. 꽃과 과일의 섬세한 풍미를 나타내는 보르드리, 그리고 부드러운 풍미를 나타내는 팽부아, 그리고 가벼운 스타일의 봉부아, 부아 오르디네르가 있습니다. 꼬냑 제조에 사용되는 포도 품종은 세 가지가 있는데요. 위니블랑, 폴블랑슈, 콜롱바라는 품종으로 주로 제조가 되는데, 이 포도 품종들은 신맛이 강하고 알코올 함량이 낮기 때문에 와인으로 만들었을 때보다는 증류를 시켰을 때 훨씬 더 빛을 발하는 품종이라고 해요. 위니블랑이 90% 이상의 꼬냑 제조에 사용이 되는 품종입니다. 꼬냑을 바에 가서 시키거나 구매를 하려고 하면 꼬냑 등급 분류를 알아두시면 좋습니다. 라벨에 있는 꼬냑 등급만 보고도 이 꼬냑의 숙성 기간이나 품질을 바로 구분을 할 수가 있게 되거든요. 꼬냑의 등급은 1865년 헤네시의 창립자 후손인 모리스 헤네시가 별점을 사용해서 등급을 매기던 것에서 유래가 되었는데요. 1946년에는 꼬냑 산업을 발전시키고 보호하기 위해 탄생한 꼬냑 사무국 BNIC에서 이 등급을 더욱 체계화하고 세분화하게 되었습니다. 꼬냑은 프랑스 spirit이긴 하지만 영국이 주요 수출국이라서 약칭이 모두 영어로 되어 있어요. 첫 번째는 VS, Very Special, 가장 어린 꼬냑이고 cask에서 2년 이상 숙성이 된 것이고요. 두 번째로는 VSOP, Very Superior Old Pale, 최소 4년 이상 숙성이 되었습니다. 세 번째 XO, Extra Old, 최소 10년 이상 숙성이 된 꼬냑을 의미를 하고요. 그리고 14년 이상 숙성이 된 꼬냑을 XXO, Extra Extra Old라고 합니다. VSO, XO 사이에도 조금 더 세부적인 등급이 있는데요. 3년 이상 숙성된 꼬냑을 Superior, 5년 이상을 Vieux Réserve, 6년 이상을 나폴레옹이라고 합니다. 90%가 넘는 꼬냑이 해외로 수출이 되고요. 160개국에서 꼬냑이 소비되고 있는 세계적인 spirit이에요. 국내에서도 위스키에 대한 관심도가 높아지면서 꼬냑에 대한 관심도도 더불어 높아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꼬냑에 입문하기 좋은 이 레미마틴 한번 마셔보면서 라벨도 읽어보고 제품 리뷰를 해볼 건데요. 어떤 카테고리의 술이든 입문하기가 좋으려고 하면 그 주종의 특징을 잘 나타내면서도 너무 또 호불호가 갈릴 정도로 개성이 뚜렷해서도 안 되고, 또 구매와 가격 접근성도 좋아야 되고, 또 이름도 많이 들어본 것이라서 기억하기도 쉬워야 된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그런 의미에서 꼬냑에 입문할 때 좋은 꼬냑은 오늘 소개해드릴 레미마틴과 헤네시, 까뮤 정도로 입문을 하기가 좋을 것 같습니다. 레미마틴은 1724년에 설립된 회사고요. 가장 많이 팔리는 꼬냑 브랜드 중 하나로 손꼽히는 꼬냑입니다.
라벨을 한번 같이 읽어볼 건데요. 자, 먼저 등급이 보이죠? VSOP, 네, Very Superior Old Pale, 최소 4년 이상 숙성된 꼬냑을 블렌딩을 했다라는 뜻이고요. 이제 이 위에 보면 어느 cru에서 만들어졌는지가 나오는데요. 보면 레미마틴 꼬냑 핑 샹파뉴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이 핑 샹파뉴는 뿌띠 샹파뉴와 그랑 샹파뉴의 꼬냑을 블렌딩해서 만든 것인데, 이제 그랑 샹파뉴의 꼬냑이 50% 이상 함유가 되어야 됩니다. 레미마틴 VSOP는 55%의 그랑 샹파뉴의 꼬냑과 나머지는 뿌띠 샹파뉴의 꼬냑으로 만들어진 것이고요. 알코올 도수는 40도예요. 자, 꼬냑이라고 불리기 위해서는 모두 알코올 도수가 40도가 넘어야 됩니다. 레미마틴 홈페이지에서는 레미마틴 VSOP가 셀러 마스터의 블렌딩 예술을 보여주는 심볼이다 라고 소개가 되어 있는데요. 제일 기본적인 라인업이긴 하지만 레미마틴의 signature를 담은 상징적인 제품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꼬냑은 neat로도 많이 마시지만 상대적으로 어린 꼬냑의 경우에는 칵테일의 재료로도 많이 쓰여요. 꼬냑을 활용한 대표적인 칵테일을 소개해드리자면 먼저 오렌지 꼬앵뚜르를 넣은 사이드카, 그리고 갓파더에 whisky 대신 꼬냑을 넣어서 만든 프렌치 커넥션, 그리고 위스키를 기주로 사용하는 칵테일인 맨하탄 mint julep, Old Fashioned, 네, 이런 칵테일을 위스키를 기주로 쓰는 대신에 꼬냑을 기주로 써서 만들 수도 있습니다. 저는 오늘 이 꼬냑 neat로 한번 마셔볼 건데요. 브랜디, 꼬냑 하면 이런 snifter glass가 먼저 떠오르잖아요. 자, 이렇게 손으로 감싸지기도 좋게 생겼고, 또 꼬냑을 마시는 방법을 찾아보면 이렇게 손에 감싸서 데워서 먹어라 라고 소개가 많이 되어 있는데, 제가 레미마틴 홈페이지 음용법을 찾아봤더니 레미마틴사의 Head of Education Experience의 로라니 노니떼라는 분이 50년도 훨씬 이전에는 cellar에 있는 cask에서 꼬냑을 꺼내 마시곤 했는데 spirit이 엄청 차가웠을 것이기 때문에 손에 이렇게 쥐거나 양초로 데우는 ritual이 필요했다. 근데 오늘날에는 cellar의 온도가 잘 조절이 되기 때문에 손으로 데우는 작업이 필요 없다. 너무 따뜻하게 꼬냑을 데울 경우에는 잔에서 알코올 향을 더욱더 도드라지게만 할 뿐이다 라고 전했습니다. 실제로 근데 이 snifter glass와 세트로 나오는 워머까지도 판매를 하기도 하는데, 그러니까 이렇게 마시는 방식이 현대적인 선택은 아니지만 이 움켜쥐는 촉감을 느끼기에 좋은 음용 방식이다라고 설명이 돼 있어요. 레미마틴 홈페이지에서는 ISO tasting glass가 가장 이 레미마틴의 다양한 맛과 향을 즐기는데 좋은 글라스다 라고 나와 있습니다. 이 아래쪽에 넓은 부분은 술이 담기는 순간 아로마가 잘 퍼질 수 있게 해주고, 좁아지는 입구가 이 잔 안에서 퍼진 향이 새어나가지 않도록 모아주어서 조금 더 집중해서 향을 맡을 수 있다라고 소개가 되어 있는데요. 저는 마침 근데 레미마틴 로고잔이 있고 저도 이렇게 spirit의 온기를 느낄 수 있는 감성, <laughs> 이 감성이 좋아서 snifter glass로 한번 마셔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닐라와 살구의 향이 먼저 나고요. 청포도와 플로럴한 향이 뒤이어서 따라옵니다.
오, 바닐라와 과일의 맛이 되게 풍성하게 나는데 엄청 부드러워요. 근데 부드러우면서도 살짝의 탄닌감 같은 게 느껴지고요. 정말 잘 넘어가요. 근데 잘 넘어가면서도 풍성하게 입안을 가득 메워준다는 느낌이 들고요. 피니쉬에서는 꿀의 달콤함이 남아있고 꽤 묵직한 바디감이 느껴져요. 근데 제가 다양한 꼬냑을 접해보지 못해서 조금 더 맛을 섬세하게 표현을 하지는 못하겠지만 화사하고 화려한 듯 하면서도 정제되고 정돈된 느낌이 이런 꼬냑의 매력에 점차 빠져들게 하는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위스키 말고 이렇게 다른 증류주인 꼬냑을 다뤄봤는데요. 어떻게 유익하셨는지 모르겠어요. 앞으로도 더 다양한 주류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